안녕하세요. DZS Autos입니다. 오늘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프리미엄 기능으로 무장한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스타리아 육 인승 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족, 비즈니스, 브이아이피 용도 등 다양한 목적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럭셔리 밴이죠. 이 차량이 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익스테리어, 이천이십육 스타리아의 외관은 기존 밴의 틀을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전면부는 수평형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마치 우주선의 바이저처럼 펼쳐져 독특한 인상을 줍니다. 와이드한 그릴과 픽셀 스타일의 엘이디 헤드램프는 고급스러움과 미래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측면은 panoramic window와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되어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후면부는 세로형 엘이디 tail lamp와 블랙 high glossy 마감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십팔에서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전체적으로 세련된 인상을 완성합니다. 인테리어, 실내에 들어서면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육 인승 구조로 두 줄의 삼 플러스 삼 시트가 넓게 배치되어 있고 이 열은 독립 캡틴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가죽 마감으로 전동 reclining, 발받침, 열선 및 통풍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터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었으며 ambient mood 조명, 무선 충전기, 옵시포트 등 최신 편의 기능도 가득합니다. 바닥은 우드 그레인 디자인, 천장은 panoramic glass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퍼포먼스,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여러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브이식스 엔진, 약 이백칠십이 마력, 삼백삼십일 뉴턴 미터 토크, 팔 단 자동 변속기 탑재. 이 점 이 리터 디젤 크루디 엔진, 약 백칠십칠 마력, 사백삼십일 뉴턴 미터 토크, 전륜 또는 에이더블유디 구동 방식 선택 가능. 디젤은 장거리 주행에 효율적이고 가솔린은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향후 일 점 육 엘 터보 하이브리드 버전도 출시될 예정으로 연비까지 고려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승차감은 부드럽고 정숙하며 방음 성능도 뛰어나 장거리 운전 시 탁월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Safety features, 스타리아는 동급 최고 수준의 에이디에이에스 안전 사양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경보, 사각지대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교차 충돌 경보, 안전 하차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최대 일곱 개의 에어백이 탑재되며 차체 구조는 충돌 안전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유럽 및 호주 엔씨에이피 기준 오 성급 등급 획득이 예상됩니다. 국가별로 다양한 트림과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호주, 기본형 에프더블유디 육 인승, 약 오만 사천 에이유디, 디젤 에이더블유디 육 인승, 약 오만 구천에서 육만 삼천 에이유디.
풀옵션 하이랜더 트림, 최대 칠만 에이유디, 대한민국 기본 트림, 약 삼천구백만 원부터 육 인승 라운지 트림, 사천구백만 물결표 오천육백만 원대, 파키스탄 수입 기준 예상, 약 팔백오십만 물결표 천백만 피케이알 예상. 프리미엄 밴답게 가격은 높지만 고급스러운 실내 구성과 안전 기능, 성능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육 인승은 단순한 밴을 넘어 프리미엄 라운지와 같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스타일, 안전, 편의성 모두를 만족시키는 완성도 높은 모델입니다. 가족용으로, 브이아이피 수송용으로 또는 비즈니스 목적으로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DZS Autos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